됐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자, 들어갈게요. 나 진짜 울 뻔했다. 와, 진짜. 근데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딱 봤을 때, 제가 오늘 몇 점이었지? 내가 오늘 50점이었거든요? 근데 내가, 아, 오늘 진짜 중요한 날이고, 역공이들한테 진짜 중요한 날인데, 내가 진짜 오늘부터는 정말 더, 정신을 차리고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엄청 했어요. 그래서 제가 진짜 최대한 모든 기를 모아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1번 보시면, 선택지에 많이 나오는 빈출 표현법 제가 다 정리해놨죠. 근데 그냥 정리한 것이 아니라 특히 많이 나오는 표현법 모두 다 정리를 할 거고, 중간으로 많이 나오는 거 모두 다 정리할 거고, 살짝 덜 나오는 거 위주로 정리를 할 거니까 여러분들 뭐가 되게 중요해요? 1번 최고 빈출은 무조건 보시고 가셔야 되는 표현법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갈게요. 자, 사실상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설의법이에요. 설의법. 얘는 매년, 매직렬 계속 나옵니다. 그래서 어떻게 나와요? 설의법을 통해서 주제를 강조한다, 혹은 화자의 그리움을 강조한다, 이런 식으로 나오는 그런 선택지가 많이 나옵니다. 자, 그럼 가볼게요. 자, 설의법이라는 건 여러분 여기다 밑줄 의문형. 의문형 어미가 붙어요. 그쵸? 그리고 근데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 문답법이랑 헷갈리면 진짜 안 되는 거예요. 요거 두 개를 가지고 장난을 많이 칩니다. 얘네들의 차이점이 뭐냐면 두 개 다 의문형이기는 해요. 근데 얘는 대답이 나오지 않아요. 누나라고 불러보랴. 여러분 요거 뭐예요? 의문형 어미인데요. 아무리 봐도 뒤에 답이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문답법은 뒤에 물음이 나와요. 볼래요? 이 몸이 죽어가셔 무엇이 될꼬 하니? 이런 봐요. 이 몸이 죽어가셔 무엇이 될꼬? 자기가 물어봤죠? 그랬더니 뭐 된대요? 봉래산 제일봉의 낙락장송이 될 거래요. 여러분, 선생님 저 망했어요. 너무 많아요. 너무 한자가 많아요. 이럴 필요 있다 없다? 없다. 아는 거 하나만 조진다. <laughs> 여러분 여기서 아는 한자가 딱 보이는데 뭐가 보여요? 뭐야 이거 소나무 송자잖아요. 그럼 여러분 이거 뭐예요? 소나무야 소나무. 자, 잘 들으세요. 여러분 소나무는 양반들이 가장 좋아하는 식물에 속하거든요. 얘는 뭐를 상징하는 아이예요? 지조와 절개. 왜? 사시사철 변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나무가 나오면 웬만한 시조의 주제는 나왔다고 보시면 돼요. 뭐예요? 지조와 절개가 될 확률이 아주 커요. 자, 여러분 소나무 말고도 또 뭐 있어요? 다 불러요. 대나무, 매란국죽이라고 하죠? 또 뭐 있어요? 매화, 또 란, 난초, 또 국화. 오늘 또 나올 겁니다. 국화도. 이 매란국죽 그리고 송이 나오게 된다면 그 시조의 주제는 지조와 절개의 확률이 아주 큽니다. 여러분 왜 이 양반들이 지조 절개에 목맬게요? 여러분들 유교적 덕목 중에 충효열이라는 게 있는데요. 충도 마음이 변하는 거예요? 안 변하는 거? 안 변하는 거. 효도 변하지 않는 거. 열도 변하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지조절개가 가장 여러분들이 고전운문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그런 덕목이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어쨌든 여러분 이 몸이 죽어가서 어떻게 될 거래요? 뭐가 되고 싶대요? 소나무가 되고 싶대요. 그래서 뭐래? 백설이 만건곤할지 독야청청하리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러분 백설이 뭐죠? 눈이죠. 흰 눈이죠. 흰 눈이 여러분 건곤이 뭐죠? 이게 하늘 건자에 땅지자야. 그러니까 뭐냐면 건곤이라고 하면 천지라고 보시면 돼요. 하늘 땅, 하늘 땅. 하늘과 땅에 이 흰 눈이 가득할 때 그래도 나는 어떻게 하겠다? 소나무처럼 청정하게 푸르게 있겠다. 여러분 이거 뭘까요? 성삼문이래요. 어떤 시일까요? 여러분 백설 이거 뭡니까? 오, 그렇지. 세조일파인 거예요. 세조일파. 뭔지 알죠? 성삼문 시인은 바로 저기에 있는 사육신 공원, 사육신 중에 하나로 다른 사람들이 모두 다 세조일파가 되더라도 본인 혼자서 뭘 지키겠다? 단종에 대한 지조와 절개를 지키겠다라고 한 거예요. 이거 왜 깨요? 표현법 하는데 왜 깨요? 나올 수 있으니까 하는 거예요, 지금. 자, 그래서 여러분 무엇이 될꼬 하고 자기가 뭐가 되겠다고 이야기했어요? 소나무가 되겠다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이것은 문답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됐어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두 가지를 우리가 정리를 해봤고, 자, 이제 감정이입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정이입 한번 가볼게요. 자, 여러분, 감정이입이라는 것은 요게 되게 중요해요. 감정을 이입하는 건데, 자, 요게 되게 중요합니다. 화자의 감정을 이입해야 돼요. 누구의 감정도 아니고 화자의 감정과 일치해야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일단 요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화자의 감정을 나타내야 된다. 두 번째가 감정이 표면적으로 드러나야 된다. 첫 번째, 사슴의 무리도 슬피 운다. 여러분, 사슴이 울 수 있어요? 없죠. 근데 왜 이렇게 운다고 표현하는 거야? 내가 슬프니까. 그쵸? 그래서 보게 되면 자, 여기 슬피 운다, 운다에다가 밑줄 한번 쳐볼게요. 감정과 관련되어 있는 단어가 나올 거고요. 그리고 이 단어와 화자의 감정이 일치해야지만 뭐가 됩니까? 감정이입이 돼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 황조가 아시죠? 황조가. 유리왕이 썼던 황조가 거기서 뭐라고 하냐면 내가 지금 치랑 헤어지고 돌아가는 길이야. 근데 저기서 그 꾀꼬리 새끼들이 <laughs> 부부가 막 다정히 막 꾀꾀꾀 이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럼 그걸 보고 이 사람 뭐라고 하냐면 저 꾀꼬리들은 이렇게 다정한데 외로울 삿 이내 몸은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자, 그러면 만약에 꾀꼬리에 밑줄 치고 여기에 감정이입이 드러난다라고 하면 맞아요? 틀려요? 틀려요. 왜요? 화자의 감정이랑 반대되는 거잖아요. 그쵸? 이런 거는 아무리 감정이 표면에 드러나게 되어도 감정이입이라고 보지 않아요. 됐습니까? 화자의 감정과 무조건 일치해야 되는 게 감정이입이고요. 얘 많이 나오니까 기억하세요. 됐죠? 언제 나왔게? 지방직 9급에 나왔어요. 그래서 볼게요. 눈물에 밑줄 치세요.
눈물 딱 보니까 어떻습니까? 표면적으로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구천에 호곡하리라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참고로 이 호곡이 뭐냐면 막 소리 내면서 우는 거 있죠. 그걸 호곡이라고 해. 근데 이걸 모르더라도 여러분들은 눈물을 통해서 아, 이거 약간 감정이입 느낌이 있다라고 하고, 봉황새라고 했죠. 그쵸? 봉황새에 뭐가 됐음을 알 수 있다? 화자의 감정이 이입됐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예요. 됐죠? 요거는 2021 지방직 9급에도 나왔을 정도로 굉장히 중요하니까 알아두셔야 돼요. 자, 그 다음 여러분 만약에 선택지에 객관적 상관물이라는 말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근데 제가 어떻게 가르치냐면, 자, 요거 한번 읽어볼게요. 자, 객관적 상관물이라는 것은 화자의 주관적인 감정을 객관적으로 보여주는 것으로, 보통 객관적인 자연물을 통해서 화자의 주관적 감정을 보여주는 거예요. 팩트는 뭐냐면 <laughs> 여러분, 시는 뭐가 목적이죠? 시가 뭐가 목적이지? 화자의 정서를 드러내는 게 목적이죠. 아니 그러면 시에 쓰인 모든 시어는 뭐일 수밖에 없다? 객관적 상관물이에요. 이거 써요. 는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다는 거예요. 객관적 상관물이라는 것은 시는 원래 정서를 드러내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웬만한 시어들 있죠. 시에 드러나는 웬만한 단어들은 거의 객관적 상관물이라고 보면 되기 때문에 요게 선택지에 드러나도 쫄아라 쫄지 말아라 쫄지 말아라. 그럼 여러분 아까 꾀꼬리 있었죠. 꾀꼬리. 걔도 그럼 뭐가 됩니까? 객관적 상관물이 돼요. 됐어요? 그럼 아까 위에 있었던 봉황새도 뭐가 돼요? 객관적 상관물이 되는 거예요. 됐습니까? 선택지 나왔다고 어렵다고 울면 안 돼요. <laughs> 넘어갑니다. 자, 이제 음성상징어 가볼 거예요. 여러분 이거 너무 중요한 거 아시죠? 자, 음성상징어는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의성어만 음성상징어가 아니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모두. 의태어 또한 음성상징어인 걸 아셔야 돼요. 의성어는 뭐예요? 자, 고양이 흉내 내봐요. 야옹! 소리 흉내 냈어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의태어. 혜선쌤 뱃살이 주렁주렁. 이건 어떤 거예요? 소리를 흉내냈죠? 요거는 의태어가 돼요. 여러분 의태어도 음성상징어예요. 이걸 알아두셔야 돼요. 자, 그래서 봐봐요. 산하 우뚝 솟은 산하 철철철. 여러분 이거 소리는 안 나도 모양이라고 하더라도 요거는 음성상징어라는 걸 반드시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음성상징어 자체는 여러분들이 되게 잘 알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밑줄이 그어져 있지 않은 상태로 선택지에 음성상징어를 통해 생동감을 부여하고 있다라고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제일 제일 잘못하는 게 뭐냐면 음성상징어를 찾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근데 안 찾는다? 왜 안 찾는 거예요? 진짜 그렇게 찾으라고 할 때는 눈을 크게 뜨고 찾으셔야 돼요. 분명히 나올 거니까. 이해되셨죠? 그래서 음성상징어는 반드시 알아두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공감각적 심상 들어가 볼게요. 여러분, 공감각적 심상 중요하다, 안 중요하다? 아주 중요합니다. 여러분, 공감각적 심상이라는 건 공자에다 동그라미.
공은 함께 감각이 나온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감각이 섞여 있어요. 두 개의 감각이 섞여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걸 뭐라고 하냐면 하나의 감각에서 다른 하나의 감각으로 이동된다. 감각이 이동된다라고 해서 공감각적 심상이 쓰였다 혹은 감각의 전이가 일어났다 이렇게 나올 거예요. 자, 그럼 그렇게 됐을 때 너무 희소식 하나 알려드릴게요. 가끔 이런 거 못 하시는 분들 있거든요. 잘 보세요. 여인은 나이 어린 딸아이를 때리며 가을밤같이 차게 울었다. 여기서 밑줄 쳐볼까요? 차게 울었다. 여러분, 요거 조금 이상하지 않습니까? <laughs> 여기서 말하려는 건 찬 거예요, 운 거예요? 운 거죠. 여러분, 우는 거는 무조건 뭐다? 청각이에요. 문학에서 우는 건 시각 아닙니다. 이렇게 운 거예요. 청각이에요, 청각. 자, 청각인데 이 우는 것을 효과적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다른 감각, 어떤 감각? 촉각을 빌린 거죠. 그쵸? 요렇게 되면 청각이 어디에서 어디로, 청각이 어디로 이동을 했다? 촉각으로 이동했다라고 해서 얘를 뭐라고 하죠? 청각의 촉각화라고 해요. 선생님, 근데 저는 이게 너무 어려워요. 희소식. 이렇게까진 안 물어봐요. <laughs> 뭐까지 알면 되냐면 감각의 전이가 쓰였는지 안 쓰였는지 정도만 알면 되니까. 그래서 어쨌든 공감각적 심상은 찾을 수는 있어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 한번 가볼까요? 푸른 종소리, 얘가 가장 만만하죠. 여러분, 종소리가 뭐예요? 청각이죠. 청각이 지금 어떤 감각으로 이동했다? 시각으로 이동했다. 그쵸? 그 다음에 또 해볼까요? 피부의 바깥에 스미는 어둠. 여러분, 여기서 말하려는 건 어둠이죠. 어둠. 요거 뭐예요? 시각이 피부니까 촉각으로 이동이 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거 공감각적 심상도 많이 나오니까 꼭 알아두셔야 되는 아이예요. 자, 그럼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보시고요. 아, 요거 한번 볼까? 동해 쪽빛바람. 요거 모르시는 분들 많으니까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바람은 아까 우는 거 있죠? 우는 거. 혹은 하! 웃는 거. 너무 무섭다. <laughs> 보통 시에서 웃는 거랑 우는 거는 청각으로 많이 보거든요. 자, 그거랑 마찬가지로 바람은, 여러분 바람 어떻게 느껴요? 바람 눈으로 보여요? 안 보여요. 뭘로 느끼죠? 피부로 느끼죠. 그래서 보통 시에서 이 바람은 어떤 감각을 의미한다? 촉각을 많이 의미를 합니다. 이 촉각에서 쪽빛이라는 건 푸른 색깔 빛을 말해요. 요 촉각에서 어디로 넘어가는 거? 시각으로 넘어가는 거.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됐어요? 여러분, 제가 지금 여기에다가 실어놓은 아이들은 전부 다 기출 베이스입니다. 기출 베이스. 자, 그럼 이제 비유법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거 명실사용부 1등이지.
비유적 표현을 찾는 건 정말 빼놓지 않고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알아두셔야 되고, 여기서 또 일단의 희소식 먼저 얘기를 드릴게요. <laughs> 여러분, 아니 신기하게 신기해요. 지방직이랑 국가직에서는 직유법이야 은유법이야 자세하게 물어보진 않아요. 하지만 뭐는 찾으라고 이야기를 해요? 비유법을 찾으라는 이야기는 해요. 그러니까 직유법, 은유법, 의인법을 구별할 필요는 없지만, 그쵸? 비유법이 있다는 것만은, 그런 것만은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된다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가볼게요. 자, 비유법. 비유법은 원관념. 여러분, 원관념은 원래 표현하고자 하는 대상이에요. 예를 들어 볼게요. 제 조카. 제가 좋아하는 제 조카. 자, 보조관념. 여러분, 제 조카 어떻게 생겼는지 아세요? 모르시죠? 모르잖아요. <laughs> 한 번도 보신 적 없잖아요. <laughs> 우리 조카를 제가 한 번에 이해 한번 시켜드릴게요. 이해시키다 맞아요? 지금 쓴 거? 이해시키다 지금은 맞아. 왜냐면 하게 만들다 넣어보라 그랬죠? 이해하게 만들어드릴게요 이거니까. 만든 거지. 아, 아닌가? 내가 앞에 문맥이 좀 달랐구나. <laughs> 미안해요. <laughs> 저 여튼가? 여러분 찐빵 써봐요. 찐빵. 찐빵 쓰니까는 조카의 생김새가 완벽하게 이해되지 않아요? 자, 일단 조카 어떨 것 같아요? 살이 통통할 것 같고 색깔은 어떨 것 같아요? 하얄 것 같죠? 근데 이제 볼은 어떨 것 같아? 빵빵할 것 같잖아요. 그쵸? 여러분 비유법은 쓰세요. 생동감을 부여해요. 그리고 조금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도록 뭔가 그 대상을 구체화시키는 그런 효과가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고요. 조카고 보조관념이라는 건 원래 표현하고자 하는 관념을 도와주는 관념이에요. 요 아이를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관념. 자, 그러면 자, 여기 1번부터 볼 건데요. 직유법 먼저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여러분 이거 외워야 돼요. 직유법은 제가 구별할 필요는 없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우리는 대비는 해야 돼요. 그쵸? 그래서 일단은 구별할 수 있도록 각각 알아두시긴 하셔야 됩니다. 밑줄 치세요. 뭐뭐 같이, 뭐뭐처럼, 뭐뭐듯이, 뭐뭐양, 뭐뭐듯. 요게 이제 붙으면 직유법이 될 수가 있다. 요거 2021 지방직 9급에서 나왔던 그런 부분인데요. 녹음방주 우거져 금잔디 좌르르 밑줄. 여러분 이거 뭐예요? 복습해보자. 좌르르 뭐예요? 음성상징어 이런 거 잘 뽑아내시면 돼요. 깔린 곳에 황금 같은, 여러분 같은이 있습니다. 자, 그럼 이거 뭐예요? 바로 직유법이다. 근데 시험에는 그렇게 안 나온다 그랬죠? 비유적 표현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은 아 맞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는 거예요. 나 여기서 넘어가지 않겠어요. <laughs> 여러분 황금 같은 할 때는 띄죠? 그래서 뭐 물어볼 것 같아요? 황금같이 생긴 꾀꼬리 이렇게 얘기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죠? 같이는 조사기 때문에 붙여야 돼요.
됐습니까? 같은은 같다의 활용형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띄지만 같이는 붙여야 돼요. 조사기 때문에. 그쵸? 자, 그 다음 선생님은 낙타처럼 늙으셨다. 여러분 낙타처럼 처럼처럼 비유적 표현이 쓰였구나. 이렇게 넘어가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은유법을 한번 가볼 건데요. 자, 나는 시방 위험한 짐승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여러분 A는 B다죠? 나는 짐승이다. A는 B이다. 이거 뭐예요? 바로 은유법이다. 여러분 은유법은 뭐예요? 마찬가지로 비유법이에요. 비유법인지만 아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요거 근심산을 태우고 한 바다를 말리는데, 여러분이 A는 B이다만 은유법인지 아시는데 요것도 은유법입니다. 그래서 근심의 산, 그쵸? 근심은 산이라는 뜻이에요. 산이 근심이 산처럼 쌓였다 이렇게 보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한의 바다, 한이 바다처럼 많다 이런 의미를 얘기하는 거겠죠? 요것 또한 뭐예요? 은유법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여러분 보조관념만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냥 짐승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하지만 문맥을 통해서 얘가 나를 비유한다는 걸 알게 되면 요것 또한 은유법이에요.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자, 이제 의인법을 가보도록 할 건데, 자, 여러분 의인법은 조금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 기출에서 이런 게 나왔어요. 어떤 제시문이 있었는데 선택지에 비유적 표현을 활용한다라고 나온 거예요. 근데 문제는 아무리 찾아도 위에 직유법이랑 은유법이 없는 거야. 그래서 학생들이 아, 이거 없네. 비유적 표현 활용이 안 됐네 하고 지워버린 거야. 근데 그러면 큰일 났어요. 왜? 대신에 제시문에 의인법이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의인법은 비유법의 일종입니다. 사람이 아닌 것을 사람인 것처럼 표현하는 것이기 때문에요. 얘 비유적 표현에 해당이 돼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제시문이 딱 나왔어요. C가 나왔는데 아무리 봐도 은유법, 직유법이 없어요. 근데 의인법이 있다면 얘는 비유법이 쓰인 거예요. 이렇게 봐주셔야 돼요. 자, 그래서 여러분 여기 오우가가 가장 대표적인 의인법 중에 하나인데요. 자, 뭐뭐뭐뭐예요? 수, 석, 송, 죽, 월. 제가 이거 왜 하냐면 혹시 오우가 나올 수 있으니까 오우가가 사실 연시조기는 하지만 그래도 한번 건드려 보려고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딱 보니까 수석, 송죽 얘네들은 뭘 상징하는 애들 같아요? 아까부터 계속했는데. 물 변해요? 안 변해요. 돌 변해요? 안 변해요. 송 변해요? 얘 나무잖아요. 수, 물, 석, 바위, 송, 소나무, 죽, 대나무인데 얘네들은 변하지 않기 때문에 뭘 상징한다? 지조와 절기.
그리고 여러분, 이 수석 송죽월이 나오는 이 수석 송죽, 얘네들 각각의 연애는 꽃이라든지 풀이라든지 엄청 변하는 존재들이 나와요. 같이 나와요. 그래서 비교 대조합니다. 야, 물은 변하지 않는데 꽃, 너는 변하잖아. 이렇게 얘기해. 그러면은 꽃은 플러스예요, 마이너스예요? 마이너스가 돼요. 가변하는 존재는 운문에서는 마이너스 존재가 됩니다. 풀도 나와. 풀. 풀은 변하는데 바위는 안 변해. 그럼 풀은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존재가 되는 거예요. 됐죠? 자, 그리고 이 죽이, 이 월이 바로 써봐요. 과묵한 존재를 의미해요. 과묵한 존재. 요렇게 봐주시면은 되고요. 자, 그럼 한번 가볼게요. 오가 중에 이 송 부분입니다. 더우면 꽃이 피고 추우면, 여러분 이거 치우면 있죠? 옛날에는 칩다가 춥다랑 똑같았어요. 무슨 불규칙? 비읍 불규칙. 어? 왜 모르는 얼굴이야? <laughs> 자, 여러분 춥다 플러스 어서 하면 어떻게 돼요? 이거 우로 바뀌어서 축약되면 추워서로 바뀌죠? 여러분 오우 발음이 나는 건 비읍 불규칙이에요. 그쵸? 얘도 칩다였는데 옛날에 비읍 불규칙 용언이었기 때문에 치우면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더우면 꽃이 피는데 추우면 또 잎이 진대요. 여러분 얘네들은 변하는 애들이죠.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환경에 따라 변하는 지조 절개가 없는 아이들이에요. 마이너스 존재입니다. 솔아, 여러분 솔이라고 불렀죠. 부르는 것 자체가 사람 이름처럼 부르는 것이기 때문에 의인법입니다. 여러분 뭐예요? 솔 나왔네. 끝났네. 뭐예요? <laughs> 역시 절개예요. 끝! 진짜 이렇게 해도 돼. 웬만하면 이렇게 잘 읽혀요. 솔아, 너는 어찌 눈서리를 모르느냐? 여러분 눈서리를 모르는 이 솔에 대해서 뭐하고 있다? 예찬하고 있다. 그래서 오후가가 만약에 나오잖아요. 그럼 이거는 예찬적 태도예요. 자연을 예찬하는 태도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눈서리는 그럼 플러스예요? 마이너스예요? 마이너스가 되겠죠. 구천의 뿌리가 곧은 줄을 그것을 통해 안다. 너가 눈서리 모르는 거 보니까 너 구천의 뿌리가 엄청 곧구나 이러면서 지조절개를 예찬하는 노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만 더 가볼까? 왜냐면 우리 이제 곧 마지막이기 때문에 고전문법 한번 정리해볼게요. 고전문법. 는다에다가 형광펜 밑줄 치세요. 이거 나오면 대박인데. 여러분 이거 설의법이에요? 아니에요? 맞아요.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돼? 이거 다로 끝났네? 평서문이다. 이러면 안 돼요. 여러분 고전문법에서 청자가 주어인 경우 솔아. 여러분 그러면 솔이 청자죠. 청자가 주어, 즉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2인칭이죠. 2인칭. 주어가 2인칭인 경우에 는다로 끝나면 이거는 뭐다? 의문형 어미입니다. 의문형 어미. 그래서 요거는 설의적 표현이 쓰였다라고 봐야 돼요. 설의적 표현이 쓰인 거야. 자, 그러면 내가 써볼게요. 는다. 요건 현재겠죠?
니은다는 그럼 뭐일 것 같아요? 과거입니다. 리을이었다. 여러분 참고로 뭐뭐 하리다, 뭐뭐 할 것처럼 미래 시제는 보통 리을이 많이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요거는 뭡니까? 미래의 의문형어미다. 이렇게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 설의적 표현 쓰인 겁니다. 됐죠? 자, 그럼 넘어가서 이제 화류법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화류법은 의인법을 포함하는 아이인데요. 얘는 살아있지 않은 무생물을 생물처럼 표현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애수는 백로처럼 날개를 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여기 한번 볼까요? 애수. 여러분, 애수가 뭐지? 슬플 애자에 근심 숫자죠. 그쵸? 얘는 무생물이잖아요. 무생물을 백로라는 생물처럼 날개를 펴다라고 했으니까 이것은 화류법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거 의인법이에요. 이거는 의인법이라고 보기가 힘들죠. 날개는 그냥 생물도 동물들한테만 있으니까. 자, 그 다음에 어둠은 새를 낳고 돌을 낳고 꽃을 낳는다. 요건 어떻습니까? 무생물을 생물처럼 표현하고 있죠? 화류법이야. 근데 봐요. 낳는 거는 누구도 알 수 있죠? 인간도 알 수 있죠. 자, 요렇게 교집합으로 들어가게 되는 경우에는 여러분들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의인법이 맞을 수도 있어요. 이럴 때는. 화류법도 맞을 수도 있고, 요럴 때는 어떻게 해라? 다른 선택지를 돌리셔야 됩니다. 다른 선택지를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확인을 해주셔야 돼요. 됐죠? 자, 이제 넘어가 볼게요. 자, 이제 대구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거 되게 알 것 같이 생각하는데 까불면 안 돼요. 제가 맨날 얘기하죠. 되게 이런 거를 안다고 생각하고 대충 들으시는 분들은 오히려 점수가 안 나와. 자만하는 친구들은. 나는 그런 경우를 되게 많이 봤어요. 오히려 선생님 저 어떡해요 이러셨던 분들이 더 잘 받는 거야. 실제 시험에서는. 그러니까 끝까지 자만하시면 안 돼요. 내가 모르는 개념이 그래도 있을 수 있으니까 하나하나씩 다 보시는 게 맞는 거예요. 지금은 정말 마지막이기 때문에. 자, 그럼 이제 대구법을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대구법은 반복하는 거예요. 근데 어떤 걸 반복하냐? 비슷한 어구를 짝지어져서 반복하는 거. 비슷한 문장 구조가 짝지어져서 반복되는 거. 그걸 대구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보통 이런 거는 그걸 보면 돼요. 어미나 조사. 아들을 낳고, 여러분 봐요. 고, 고 어떻습니까? 조사와 어미가 반복되죠. 그럼 이거는 비슷한 통사 구조가 반복된다라고 보기 때문에, 그리고 짝지어져서 반복되는 것은 대구법이라고 보는 거예요. 요거 대구법이죠? 또 산산이 부서진 이름이요, 허공 중에 헤어진 이름이요. 어떻습니까? 지금 뭐가 어비와 조사가 반복되고 있기 때문에 요것 또한 대구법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김소월 하니까 한번 해볼까?
여러분, 제가 저번에 국가직에서 신동엽 보문이라는 그 작품을 제 커리를 탔던 친구들은 1초 만에 골랐거든요. 맞지? 왜냐면 왜 이렇게 오늘 왜 이렇게 기분이 안 좋아? 무서워 죽겠어. 왜 그래? 나 아까부터 사실 계속 무서워 이 사람. 왜 그래? <laughs> 보문이라는 그 작품이 있어요. 신동엽에. 근데 제가 원래 신동엽이랑 김수영이라는 시인이 참여시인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면서 정치 현실을 보통 다뤘던 사람들이라 순수한 자연세계를 다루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신동엽 보문이 나왔고 1번이 순수한 자연세계를 다루고 있다라고 나와가지고 제 커리를 타신 분은 그냥 1번을 골랐거든요. 그래서 왜 그러냐면 제가 왜 그렇게 작가 경향을 얘기를 했었냐면 되게 빨리 돌아가신 분들은 좀, 그러니까 뭐랄까? <laughs> 되게 개인적으로 보면 불우하지만 수험생 입장에서 보면 살짝 입꼬리 약간 올라가는 거 있죠. <laughs> 왜냐면은 되게 비슷해요. 경향이 되게 비슷해가지고 제가 아예 얘기를 드리거든요. 김소월이 혹시 나올 수 있으니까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여러분 김소월 시인 같은 경우는 순수문학 시인이에요. 순수문학. 1920년대에 있었던 순수문학 시인이다. 그리고 이 김소월, 여러분 순수문학이라는 건 정치현실이랑 관련이 없는 걸 말해요. 자, 그러면 이 김소월 시인에서 키워드 하나만 알려드릴게요. 뭐냐면 보통 김소월 시인은 이별의 정한을 노래 불러요. 거의 대부분이 그래요. 날 믿어도 돼요. <laughs> 기출 나온 것들도 보면은 이미 부재예요. 혹은 내 누나가 죽었거나 아니면 진짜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랑 이별을 했거나 그래서 겪게 되는 정한. 보통 희망을 노래하진 않아요, 이분이. 그런 내용들을 요건 좀 미리 알아두시면 좋겠죠. 자, 그 다음 돌담에 속삭이는 여러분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때요? 비슷한 문장 구조가 짝지어져서 반복이 되고 있죠? 그럼 이거는 대구법이다. 얘도 많이 나오니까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반복법은 너무 쉬워요. 같은 의문이나 단어나 어절이나 문장 등을 반복하면 반복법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요걸 알아두셔야 돼요. 반복법을 사용하게 되면 의미가 강조됩니다. 똑같은 말 계속 반복하면 당연히 의미가 강조되겠지. 그쵸? 그리고 운율이 형성이 돼요. 자, 그래서 여러분 요거 말고도 여러분 요것도 한번 써봐요. 글자 수. 글자 수가 반복이 되는 것도 반복법이에요. 음보수가 반복이 되는 것도 반복법입니다. 그냥 계속 반복되면은 운율이 형성되고 여러분 요렇게 글자 수 음보수인 경우는 의미가 강조되진 않겠지? 그쵸?
자, 이제 도치법 가보겠습니다. 자, 도치법이라는 건 문장 성분의 순서를 바꿔서 의미를 강조하는 표현법을 말하는데요. 자, 꿈꾸었노라. 동무들과 내가 가지런히 벌가의 하루 일을 다 마치고 꿈을. 여러분, 사실은 이 꿈을은 어디에 들어갔어야 됐죠? 여기가 원래 제대로 된 위치죠. 근데 도치법은 위치가 거슬러져요. 나는 먹는다 밥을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요런 것도 많이 물어보니까 알아두셔야 돼요. 보통 도치법을 왜 쓸까요? 뒤에 있는 걸 강조하려고. 나는 사랑한다 비를. 자, 누구를 강조한 거예요, 지금? <laughs> 비르를 강조한 거예요. 그쵸? 이렇게 봐주시면 돼요.